군항의 도시 진해는 지금 벚꽃이 만발했다고 합니다. 전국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가 오늘부터 시작인데요. 현장 연결합니다. 이상훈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진해는 지금 벚꽃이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무려 삼십육만 그루가 넘는 벚나무들이 일제히 봄옷으로 갈아입으면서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제오십이 회 진해 군항제는 꽃, 꽃과 빛, 희망을 주제로 해서 오늘부터 열흘 동안 열립니다. 특히 빛이란 주제에 맞게 수만 개의 조명시설과 레이저가 밤하늘을 빛내면서 화사함을 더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운데 여좌천을 수놓을 레이저쇼, 그리고 제황산공원의 대형 조명시설과 함께 펼쳐질 별빛 축제는 올해 군항제 백미로 꼽을 만합니다. 이 밖에도 흩날리는 눈꽃 사이로 기차가 들어오는 경화역은 올해도 어김없이 봄의 향연을 선사하고 군악의장 페스티벌을 비롯해서 진해루 불꽃쇼 등 볼거리도 풍성합니다. 코레일도 관광객들을 위해서 행사 기간에 벚꽃 열차를 특별 운행하며 해군 사관학교 등 군 부대도 열흘간 개방합니다. 개화율은 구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벚나무는 아래부터 차례로 꽃을 피우기 때문에 군항제 내내 벚꽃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창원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해에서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